안녕하세요. 여의도에서 미국 시장 읽어주는 남궁재훈 대리와 함께하는 여미남, 오늘 6월 13일 화요일 순서입니다. 어제도 미국 시장이 아주 불을 뿜었습니다.
예, 어제 주요 지수 다 상승세로 마감했습니다. 특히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3.3% 크게 올랐고요.
야, 많이 올랐네요.
예, 다우가 한 0.6%, S&P500이 한 0.9%, 나스닥이 1.53%, 그리고 중소형의 러셀 2000은 0.4%로 약간 약했던 것 같습니다. 다른 지수에 비해서는요.
예.
그리고 섹터 쪽으로도 보시면 반도체 쪽이 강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어제 IT 섹터가 한 2% 넘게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자유소비재라든지 커뮤니케이션 1% 넘게 상승을 했고, 헬스케어, 산업재, 필수소비재, 부동산, 소재 이런 섹터들 강세로 마감을 했고, 약세를 보인 업종으로는 어제 에너지가 또 1% 넘게 하락했습니다. 그리고 유틸리티, 금융 이런 섹터들은 약세로 마감했습니다.
네, 다 전 섹터가 오른 건 아니고 금융, 에너지, 유틸리티는 약세를 보였다는 건데, 그러면 에너지가 마이너스가 난 거 보니까 유가가 혹시 빠졌나요?
네. 네, 유가가 어제 4.35% 빠졌습니다. 네, 유가가 배럴당 한 67달러까지 내려왔습니다. 예.
많이 빠졌네요.
네.
67달러면 거의 52주 신저가인 것 같은데.
네. 많이 내려왔습니다.
예. 그리고 금리도 빠졌다, 그죠?
네. 10년물은 큰 변동은 없었습니다. 3.74%, 그리고 2년물은 2%, 2bp 정도 빠지면서 4.58% 기록하고 있습니다. 달러 인덱스도 큰 변동 없이 한 103.6 정도 기록하고 있고요.
예.
비트코인은 26,000 아래에 한 25,900달러 정도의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희한하게 IT가 이렇게 강할 때는 비트코인도 늘 같이 움직였는데 이번엔 좀 반대네요.
예. 네. 어제 약간 숏 스퀴즈가 있었는데 뒤에 이어서 좀 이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어제 빅테크들 주가 동향부터 보시면은 아마존, 테슬라, 메타 이런 기업들은 2% 넘게 상승을 했고요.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엔비디아 1% 넘게 상승했습니다. 52주 신고가를 기록한 종목들을 보시면은 22개의 기업이 52주 신고가 기록을 했는데요. 그전에는 시가총액 대형주들이 있었는데 이제는 그 밑에 종목들까지 좀 내려오는 것 같습니다.
예.
IT 쪽에 오라클, 그리고 어도비, 다 클라우드 이런 회사들이고요. 그리고 보잉, 반도체 쪽에 어플라이드 마티리얼스 등등, 그리고 이런 회사들이 있고요. 아래 ticker로 적어놨는데 RCL, CCL, NCLH 이런 크루즈 관련 기업들이 다 52주 신고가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제 카니발 같은 경우 12% 넘게 상승했고 또 reopening 쪽에 델타항공 2.3% 그리고 에어비앤비가 또 한 5.7% 정도 상승했습니다.
음, 야, 뭐 반도체만 오른 게 아니라 빅테크들 다 같이 오르고 테슬라 어제도 올랐으면 12일 연속 상승이다, 그죠?
예. 네, 최초입니다. 처음입니다.
아, 처음이에요.
네, 11일이 최고였는데요.
와, 네.
네, 12일 올랐습니다.
11일 연속 상승은 2021년 뭐 1월 달에 그때 있었다.
네.
뭐 그렇게 기억을 했었는데 12일 연속 상승은 야, 이번이 또 처음이군요. 거기에다가 reopening 관련주들도 같이 오는 거 보면 예, 이거 뭐 경기 침체가 이번에 2Q에 정말 혹독하게 올 거다 한 거랑은 완전히 지금 반대되는 현상이 일어나서 되게 당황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참 시장은 모르는 일이다, 그죠?
네.
음,
그리고 반도체 쪽 종목들 잠깐 말씀드리면 어제 TSMC 4.1% 그리고 AMD 3.2%, 마이크론 3.1% 이렇게 올랐습니다. 네, 반도체 종목들 어제 좀 일제히 상승을 했고요. 자동차 쪽에서는 대체로 한 1% 정도씩 다 올랐습니다. 예, 이외 다른 거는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제 시장 상승 요인으로 첫 번째 사진 1번이랑 2번을 맨 위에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네.
시장 약세 배팅을 한 이 숏 포지션들이 되게 많았던 것 같습니다.
어,
CPI 그리고 FOMC 이전에 다 이제 숏을 쳐놨는데 어제 좀 squeeze가 크게 나왔다. 이 사진 1번 봐주시면은 이 금융위기 때보다도 더 많았던 것 같습니다. 숏 포지션들이요. 그래서 이게 블룸버그 자료를 참고를 했는데 가장 우측에 그 노란색 동그라미 쳐져 있거든요.
어, 네.
예, 그 포지션들입니다.
이 차트를 어떻게 봐야 되는 거죠?
그 숏 포지션, 주식형의 숏 포지션들이 이만큼 잡혀 있다인데, 네, 그렇습니다.
아, net short position in S&P 500이네요.
넷 숏입니다. 네, 네,
E-mini futures short position이 drop from record high로부터 확 떨어졌네.
네,
아, 그러면 떨어졌다는 말은 숏 포지션을 들고 있다가 결국은 못 견디고 청산을 했다라는 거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예,
음.
그러니까 그래프가 밑으로 갈수록 net short position이 상당히 많았던 거고요.
네,
아, 더 많았던 거예요.
예,
네, 더 많았습니다.
밑으로 갈수록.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아,
마이너스 포지션이니까요.
음,
그리고 이제 가장 많았던 부분에서 그게 좀 covering이 나오면서 조금 줄어들었습니다.
예.
그래도 여전히 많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 large speculator의 net position,
예.
예.
좀 규모가 큰 투기자인 거죠.
예.
예.
Speculator니까. S&P500 E-mini futures 그 선물 시장에 있어서의 net position인데 마이너스로 가면 갈수록 이게 숏이라는 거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아, 그럼 뭐 숏 포지션을 엄청 잡고 있었었네요, 보니까.
예. 예.
예, 금융위기 때보다 더 많았던 것 같습니다.
오, 그렇네.
예, 예.
마치 우리나라 그 미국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이 그 S&P, 아니, 그 나스닥 100에 3배짜리 숏이나
네. 음,
SQQQ. 네.
그리고 또 필라델피아 반도체 3배짜리 숏 있잖아요.
예.
그거가 최근에 지난번에 제가 보여드렸듯이 그 순매수 상위에 잡혀 있는 거와
예,
네.
흡사 비슷합니다.
그랬었죠. 아, 그렇네요. 우리나라 그 개인 투자가들의 상위 10개 종목의 숏 포지션에 대한 아까 뭐라고 그랬죠?
예.
3배짜리 숏 포지션이? 아, SQQQ예요.
SQQQ입니다.
예, 예.
위로 올라가는 거는 TQQQ고 3배짜리고 숏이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SQQQ.
예.
아, 참 그런 걸 또 많이 들고 계시는데 그게 우리 투자자뿐만 아니라 그 미국 시장에서 그런 약세 베팅하는 그런 움직임이 많았었었네요, 보니까.
시장에 대한 좀 부정적인 그 view들이 상당히 좀 많았던 것 같아요. 부채한도 협상이라든지 은행 파산, 자금이 다 MMF나 이런 쪽으로 가니까요.
네.
다 유동성 부족하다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네. 요 그림 한번 제가 쭉 보면서 실제로 시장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과거 이 20년치 차트가 들어와 있다, 그죠?
예, 그렇습니다.
한번 분석을 해봐야 되겠네요.
네.
고맙습니다. 예.
네. 그리고 이 우측 사진에는 사진 2번은 같이 그 기사에 있었는데요. 이제 CPI 결과치에 따라서 시장이 어떻게 될 거냐입니다.
네.
지난 맨 위에서부터 보시면 지난 4월 달에 CPI가 4.9%였잖아요.
음, 네.
그래서 그것보다 더 높게 나오면 S&P 500이 2.5%에서 3% 빠진다. 이런 내용이고요. 그리고 다시 맨 아래에서 보시면은 이번에 발표되는 5월달 CPI가 3.9% 또는 더 낮게 나오면 시장이 1.5%에서 한 2% 오를 것이다 라고 이렇게 해놓은 건데, 또 가장 우측에 probability, 이렇게 확률을 만들어 놨거든요.
어, 음, 확률도 나오네요.
그래서 그럴 확률은 한 7.5%, 그래서 여기서는 한 4%에서 한 4.2% 정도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렇다면 시장은 한 0.75%에서 1.25% 정도 오르지 않을까라는 것이 JP모건의 예측인데, 예, 그렇습니다.
음, 예, 지금 그 컨센서스가 4.12 뭐 요렇게 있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4.1 정도로 블룸버그에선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probability가 4에서 4.2가 40%, 그거보다 조금 높아도 35%, 4.2에서 4.4도 나올 수도 있다.
네. 네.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게 보고 있지만 그렇게 해도 플랫 또는 0.5% 정도는 S&P 500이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 거니까 뭐 4.5 이상만 안 나오면 되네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음,
어제 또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한 가지 뉴스가 있었었는데요. 한국, 대만, 중국의 반도체 및 반도체 장비 판매를 제한을 했었는데 수출 통제 정책에서 예외를 하겠다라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연장을 하겠다 이런 건데 지난 10월 달에 미국 상무부 중국에게 첨단 반도체 생산 장비 수출을 금지시켰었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라든지 TSMC, SK 하이닉스 등등 이런 회사들이 중국 exposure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 좀 어떻게 되는 거냐라는 불확실성이 있었었거든요.
네, 음,
근데 그래도 미국 보조금 받으면 중국에서 반도체 이 capa 확장 5% 이상은 하지 말아라 이런 제한이 걸려 있었습니다.
네,
근데
네,
걸려 있었는데 이번에 이런 것들을 예외한다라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새로운 조치가 올해 10월 달에 끝날 예정인데 향후에 미국에서 또 다른 새로운 기준이 나오겠지만 일단 중국을 고립시키는 것이 미국 정부의 예상보다 어렵다는 것을 미국이 인정을 했다라는 것이 시장의 해석입니다.
음. 예. 너무 타이트하게 그렇게 중국을 견제하면 중국에서 애플도 팔아먹어야 되고 테슬라도 팔아먹어야 되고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너무 극단적으로 아마 조치는 못하지 않을까 했는데 다행이네요.
네.
어쨌든
예,
예,
우리나라
다행입니다.
그렇습니다.
삼성전자 하이닉스한테는 정말
네.
예.
네.
다행이다. 그죠?
그래서 어제 TSMC도 한 4% 정도 올랐잖아요.
네.
예, 그런 영향이 있었습니다.
그러네요. 아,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로는 물가 관련된 지표들이 나왔는데요. 5월달 뉴욕 연은의 1년 기대 인플레이션이 둔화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반면에 3년이나 5년은 한 0.1%포인트씩 약간 상향 조정이 되었는데요. 1년 기대 인플레가 지난달에 4.4%였는데 이번에 4.1%로 조금 둔화된 것으로 나왔습니다.
네.
사진 3번에서도 같이 나와 있는데 3년은 2.9%에서 3%로, 5년은 2.6%에서 2.7%로 약간씩 상향 조정이 됐는데 추이를 보시면은 작년 6월 달이 최고점이었더라고요. 이때가 6.8%였는데요.
음, 네.
최고점 6.8% 이후로 좀 계속 하락하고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중요한 건 이제 1년이고요.
네, 1년입니다.
또 CPI 발표를 앞두고 기대 인플레이션이
네.
음,
낮게 발표가 됐다는 거에 대해서 시장이 긍정적으로 평가를
아,
네.
했던 것 같고요.
음,
파월 의장도 항상 얘기했듯이 사람들의 인플레이션에 대한 기대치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기대치가 좀 낮게 나오면서 좀 좋은 분위기를 어제 연출했던 것 같습니다.
음, 그렇네요. 그 인플레이션 때문에 금리를 올리면 또 기술주들이 가장 영향을 많이 받다
예,
네.
보니까 이 인플레이션 관련된 데이터들이 좋게 나오니까 어제 기술주들이 그렇게 또 힘을 받는 거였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음,
거기 좀 이어가지고요. 제 자료에 그 인플레이션
네,
자료 여기 있습니다.
말고 뉴욕 연준에서 또 소비자 서베이 한 항목들이 고용이나 가계 재정이나 가계 신용 관련한 항목들이 있는데 잠깐 표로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예, 인플레이션은 말씀해 주셨고요. 남궁재훈 대리님이. 그리고 이제 고용시장 보시면은 향후 임금 상승률이 2.8%로 예상이 됐거든요.
네,
전월이 3.0%인데 2.8%로 했다는 건 또 이것도 인플레이션을 낮춰주는 요인이 되기 때문에 이것도 좀 긍정적이었고요. 그리고 실업 관련해서 1년 후 실업률이 지금보다 높아질 가능성이 낮아졌습니다. 전월보다. 전월은 41.8%였는데 40.0%로 집계가 됐고요. 그리고 향후 12개월 내 실직 가능성 이 전월이 12.2%였는데 10.9%로 이것도 낮아졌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고용시장에 대해서도 좀 좋게 생각하고 있고요. 또 재밌는 거가 향후 12개월 내 자발적으로 퇴사할 가능성, 이게 전월이 19.6%였는데 19.1%로 낮아졌고요.
네, 어,
그리고 실직할 경우에 다시 취업할 확률, 요런 조사도 있었는데요. 전월에 55.2%에서 56.4%로 좀 높아졌습니다.
음,
그래서 미세한 차이지만은 사람들의 고용시장에 대한 심리는 좀 괜찮아지고 있다.
일자리가 아직 많은
지금까지도 괜찮았지만 좀 더 괜찮아지고 있다.
좀 더 괜찮.
음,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겠고요. 가계 재정 관련해서 소득하고 소비 관련한 집계 수치가 있었는데 소득이 향후 1년간 3.3% 증가할 거다라고 집계가 됐고요. 전월에는 3.1%였습니다. 그래서 소득이 좀 늘어나는 걸로 사람들이 예상하고 있고요.
음,
소비가 전월에 5.2%였는데 5.6%가 증가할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득도 증가하고 소비도 증가하고 이렇게 사람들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약간 좀 안 좋은 데이터는 가계신용 3개월 내 연체 가능성이 11.3% 정도 되는 걸로 집계가 됐고요. 전월이 10.6%였고 전월에서 조금 더 높아졌습니다. 최근 12개월 평균은 11.4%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비슷한 수준을 기록을 했고요. 또 재밌는 통계가 미국 주식이 향후 12개월 후 지금보다 높을 가능성. 이거 좀 수치가 좀 잘못됐는데 전월이 35.8%였다고 합니다.
어,
그런데 지금은 약간 낮아져서 34.3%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그래요.
예. 그래서 주식시장에 대해서는 약간 기대감이 전월보다 좀 낮아진 걸로 조사가 됐습니다.
음.
예. 이런 통계치가 있어가지고 전반적으로 보면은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될 거는 물가에 대한 기대인데 물가에 대한 기대가 낮아졌고 고용에 대한 기대는 좀 높아졌고 소득이나 소비 이것도 좀 개선됐고 그리고 주식시장에 대해서는 약간 보수적으로 또는 신중하게 생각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근데 뭐 35% 정도 예상을 그렇게 더 높아진다고 예상했다면 나머지 65%는 주식시장이 지금보다는 높지 않을 거다고 예상을 한 거네요.
예. 예. 예, 그렇죠.
그죠?
예. 예, 그렇습니다. <laughs>
35% 하니까 되게 좀 높아 보이긴 했는데 미국 주식이 향후 12개월 후 지금보다 높을 가능성에 대해서 35%, 지금은 34%라고 얘기하니까 아직까지도 나머지 65%는 주가가 지금보다 못 올라간다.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렇죠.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는 거죠.
예, 맞습니다.
그죠? 예. 재작년 미국 시장이 고점 칠 때는 요 예상치가 얼마였는가 궁금하네요.
아, 그러네요. 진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그죠?
예, 예.
<laughs> 한번 찾아봐가지고 이 예상치와 정말로 이제 거꾸로 가는 건지 그 부분이 궁금하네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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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찾아보겠습니다. 예.
네, 그럼 다음으로 그 특징 종목 몇 가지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테슬라인데요. 상장 이후 처음으로 12일 연속 상승했습니다. 어제 2.2% 상승했는데 KGI 쪽 이쪽에서 투자 의견을 중립에서 매수로 목표가 335달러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모델 3 가격 인하 이후에 수요가 크게 증가했다. 그동안의 대규모 투자가 올해 들어서 결실을 맺을 것이다. 그래서 내년과 후년 EPS를 다 상향 조정했는데요.
음,
내년 EPS를 5.68달러로 그리고 내후년 EPS를 8.38달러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그리고 그 충전소 네트워크, 이 충전소 되게 얘기가 많은데 북미 표준화 이 충전 네트워크에 관련해서 매출 그리고 수익성이 크게 좋아질 것이다 라는 코멘트들이 있었고, 이런 코멘트들은 여기뿐만이 아니라 여러 아이비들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긍정적인 요인들이 최근 며칠 동안 계속 좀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네. 아니, 뭐, 목표가를 올려줘서 고맙긴 한데, 아니, 지금 240불 된 이 상황에서 목표가가 뭐 이렇게 상향 조정이 됐네요. 그 전까지는 투자 의견은 중립이었다, 그죠?
네. 예, 그렇습니다.
중립. 네. 요즘 우리나라도 애널리스트 분들이 욕을 많이 들어먹는데, 사실 애널리스트 분들은 어쩔 수 없어요.
예.
숫자 보면서 하긴 한데, 그렇지만은 우리가 투자를 정말 잘 하시려면, 애널리스트들이 어쩔 수 없이 애널리스트들도 위에서는 목표가 올리고 또 주가 빠지면 밑에서는 목표가 내리고 약간 후행적으로 목표가 제시를 하는 그런 경향을 좀 미리 아시고, 그죠?
네.
예, 우리가 매주 월요일 날 최상무님이 밸류에이션 체크를 해주시고 우리 남궁 대리께서도 항상 기업 실적 발표하면 우리가
예.
네.
기업 실적 발표한 거 보고 밸류에이션을 체크를 늘 하잖아요. 그죠?
네.
예, 주식은 애널리스트의 이런 의견만 갖고는 절대 돈 못 법니다. 예, 내가 중심을 딱 잡고, 예, 지금 주가가 싼지 비싼지에 대한 판단을 하셔가지고, 예, 그렇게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다음으로는 중국 전기차 업체인 니오입니다. 어제 8.67% 상승했는데 모든 차종 가격을 3만 위안, 달러로는 한 4,200달러, 원화로는 540만 원 정도 인하를 한다라고 합니다. 배터리 무료 교환 서비스는 중단을 했고요. 연말까지 총 2,300개의 교환소를, 그 배터리 교환소를 확보를 하겠다라는 계획도 같이 발표를 했고, 올해 인도 대수 보시면 니오가 한 43,854대, 그리고 비야디 같은 경우는 92만 3천 대를 넘게 인도를 했었습니다. 여기가 니오가 예전에 핸드폰 배터리 충전기 갈아 끼듯이 차를 그렇게 배터리를 하더라고요.
네. 아, <clears throat> 그 배터리 swapping이라고 하죠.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이 배터리 교환소가 그냥 차가 게라지 같은 데 쑥 들어가서 배터리 그냥 슉슉슉 갈았다가 이렇게 하더라고요.
음, 오, 오. 야, 그걸 니오는 지금 계속 그게 더 잘 되나 보다, 그죠?
예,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늘어나는 거 보니까.
예, 예. 이전에, 네, 그렇습니다.
사실,
무료 교환 서비스를 했었는데 그 서비스 이제 중단한다고 합니다.
네. 무료 교환 서비스는 중단을 하고, 이제는 유료로 하나 보네요.
중단. 네. 네. 차 가격을 낮추고 아마 서비스로 이렇게 하려고 하는 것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음, 어, 예. 처음에 테슬라가 한 2016년인가 15년도 그죠?
예. 예.
그때 시연을 했었어요.
음.
그 테슬라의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면 과거에 앨런 머스크가 자 봐라, 그때 폭스바겐인가 그 실제로 기름 넣는 차랑 테슬라 차가 동시에 딱 들어와서 한쪽은 기름 넣고 있고 4분 30초.
음. 음. 음.
그런데 테슬라 쪽에서는 배터리를 쑥
네.
음.
빼가지고 새로운 배터리로 착
다시.
음.
끼워 넣는 착탈식으로 그걸 이제 배터리 swapping이라고 하면서 보여주면서 이거는 1분 한 50초밖에 안 걸린다.
음.
1분 30초 뭐 그런 걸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니오가 이걸 시작을 하더라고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보면 <clears throat> 그 한 차에 한 대에, 차 한 대당 하나의 배터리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충전소마다 또 여비 배터리를 갖고 있어야 되니까 어떻게 보면 2차 전지 시장에는 긍정적인 뉴스예요.
예.
이런 배터리 swapping이 점점 자리를 잡게 되면.
예.
오케이. 그리고 크루즈 주가 어제 많이 올랐어요, 보니까.
아, 예. 카니발 어제 12.5%, 그리고 로열 캐리비안 크루즈, 네. RCL 2.6%, 그리고 NCLH 노르웨이지안 크루즈도 7.2% 상승하면서 세 종목 모두 52주 신고가 기록했습니다. 조시 애널리스트라는 분이 있는데요. 카니발의 성장 기회다, 수요가 강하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투자 의견을 중립에서 매수로 상향 조정했고요. 목표가도 11달러에서 16달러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만 적어놨지만 이 외에 RCL이라든지 NCLH 등 이런 기업들도 주요 IB들이 좀 크루즈 업종에 대한 긍정적인 의견들이 어제 계속 나왔습니다.
어떻게 보면 세계 1등, 2등, 3등 요렇게 지금 다 있는 거고, 이 기업들은 이번에 망하지 않고, 그죠?
네. 네.
자금 조달이나 이런 걸 잘 해가지고 살아남았는데, 앞으로 수요가 좋아진다고 합니다. 원래 크루즈 주가 과거 한 30년치 주가 보면 경기가 안 좋으면 크루즈 주가가 절대 올라가지는 않거든요.
예.
예, 그래서 어제 크루즈 주가가 이제 급등을 하는 거 보고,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경기가 그렇게 나쁘지는 않나 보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라클입니다. 어제 오라클 회사의 주가는 6% 정도 상승했습니다. 회계연도로 23년도 4분기 실적을 발표를 했는데요. 매출액은 전년 대비 17% 증가했고 EPS는 1.67달러 나오면서 컨센서스를 상회하는 실적 발표했습니다.
네.
영업이익률은 44%가 나왔고 클라우드 서비스 그리고 licensing 이런 것들에 대한 매출이 전년 대비 23% 또 증가를 하면서 클라우드가 성장을 견인을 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특히 서비스 매출이 비중이 크진 않습니다. 한 1.5 billion 나오는데 YOY로 76% 또 크게 상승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이게 장 마감 이후에 실적을 발표한 거라서 가이던스라든지 디테일한 내용은 아직 업데이트가 안 되어 있는데요.
네. 아,
여기서 또 좋은 소식 나오게 되면 이후에 또 업데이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외에서는 한 3.6% 정도 소폭 상승하고 있습니다. 네, 3.6% 정도.
시간에서요. 어제 6% 올랐는데 시간에서 또 올라가고 있네요.
네. 네.
잠깐만 1년 차트 한번 좀 볼까요?
아, 예.
One year.
면으로.
아, 52주 신고가하고 5년짜리도 한번 잠깐만 봅시다.
네, 맞습니다. 네.
야, 5년도 신고가 나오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와,
네.
오라클이,
클라우드 쪽 IT.
예.
예, 그렇습니다.
오라클 하면 닷컴 버블 시절에 또 대장주였었거든요. 96년부터 99년까지 최고의 대장주였는데 대장의 귀환이네요.
예.
이거 나오죠, 그죠?
예, 예, 이때 이런
<laughs>
<laughs> 대장이기야.
<laughs> 예.
예, 대장의 귀환입니다. 그 서비스 매출이 76%나 나와가지고, 야, 요게 뭔지를 좀 막 궁금하네요.
예. 예. 예.
예.
예, 또 내용 있으면 업데이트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밤 CPI가 나옵니다.
네.
장 전에 발표가 되고요.
아, 장전에.
네, 말씀드렸던 것처럼 헤드라인이 4.1% 그리고 코어가 5.2%가 전망치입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던 그 JP모건 그 시나리오처럼 되면은 시장이 한 1% 정도 오를 수 있다라는 게 JP모건의 시나리오입니다.
네. 시나리오였죠.
네.
네. 어제 어떤 유튜브에서 이 CPI가 아주 좀 좋게 나올 수 있다, 그런 썸네일이 있었는데 제가 들어가 보지는 않았는데, 예, 이 CPI가 상당히 긍정적으로 나올 수 있다, 이런 얘기들이 있어서 실제로 진짜 얼마 나오는지
예. 예.
네.
한번 확인해 보고 그 JP모건의 시나리오대로, 그죠?
네.
예, 또 주가 상승이 추가적으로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여민한 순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